월드 오브 스트릿 우먼 파이터 한국팀 범접이 탈락했다. 댄스 배틀 프로그램 일단락 vs 재도약의 기로에 서다. 2021년 Mnet에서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1이 첫 방영할 때 시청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이전에는 서바이벌 방식으로 경연을 치룬 댄스 프로그램이 있었지만 여성 댄서들이 팀을 이뤄 보여준 무대들이 정말 화끈했기 때문이다. 그 인기는 스우파 시즌2뿐 아니라 여고생 댄서들이 참여한 스트릿걸 파이터를 진행할 만큼 계속됐다. 현재 마지막 방영을 앞둔 월드 오브 스트릿 우먼 파이터 이하 월드 스우파도 그 연장선에 있다. 스우파 세계관을 확장해 미국, 호주, 뉴질랜드, 일본의 여성 댄스팀을 초청해 국제경연으로 구성한 것이다. 한국팀의 이름은 범접으로 스우파 시즌1에 참여한 댄스팀을 이끌었던 수장들로 꾸렸다. 모두 여러 예능 프로그램을 거치며 연예인으로 불리는 허니제이, 아이키, 리정, 모니카, 리헤이, 립제이, 가비가 모두 참여했다. 국내 여성 댄서들 속에서 가장 화려한 이력을 가지고 있어 외국 어떤 팀과 견주어도 밀리지 않을 거란 초반 예측이 나왔다. 그런데 막상 첫 회가 공개된 뒤 분위기가 가라앉았다. 범접은 상대팀에게 전체 6팀 중 4등, 약체로 꼽혔다. 게다가 초반 세 차례 경쟁에서 거둔 성적도 탈락을 면했지만 아슬아슬한 줄타기 같았다. 그나마 한국팀 범접이 빛을 발한 것은 메가크루 미션이었다. 참가팀 구성원뿐 아니라 대규모 인원을 섭외해 공중 촬영을 비롯해 다양한 군무를 펼치는 경연이었다. 범접은 앞선 스우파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참가팀이 고국으로 돌아가 촬영과 편집을 마친 후 영상으로 제출하는 경쟁에서 범접은 스우파 제작진이 결합해줄 수 있었다. 결과는 만점에 가까운 성적. 한껏 기세를 올렸지만 다음 주 희비가 엇갈렸다. 글로벌 아티스트 퍼포먼스와 댄스 필름 미션에서 평범한 성적을 기록한 범접이 미국팀 모티브와 탈락 미션을 했지만 결과는 최종 탈락이었다. 아쉽지만 다음 주 결승 무대는 일본, 호주, 미국팀의 대결로 마무리된다. 범접은 분명 최선을 다했다. 하지만 각 댄스팀의 대표를 모아놓은 임시팀이니 짜임새가 약했다. 게다가 다수가 스트릿 댄서로 전성기를 지난 나이란 것도 무시할 수 없다. 다른 국가는 모두 평균 연령을 계산해보면 20대 중반이었다. 그런데 범접의 평균 연령은 30대 초반이다. 주 공연자에서 기획자와 안무가로 위치가 바뀌는 나이다. 결국 이렇게 한국팀이 탈락하면서 겨우 1% 초반대를 지탱해온 월드 스우파의 시청률과 화제성 모두 꺼질 위기다.
그럼 댄스 배틀 프로그램 스우파의 효용성은 끝이 났다고 봐야 할까? 쉽게 판단할 문제는 아니다. 한번 인기를 구축하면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게 제작자의 속성이다. 따라서 월드 스우파를 다음 시즌까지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범접이 주춤할 때 오사카 팀의 쿄카나 호주 팀의 알리야가 국내에서 인기를 얻은 것도 주목할 일이다. 그럼에도 Mnet이 월드에 어울리는 확장과 발전을 이루지 못하면 스우파가 쌓은 명예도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모든 인기는 결국 시들고 어떤 방송 프로그램도 영원할 수 없는 법이다. 한 가지 더 충고한다면 제작진의 고질병 악마의 편집을 버리라는 것이다. 시청자들 감정을 자극하려는 꼼수가 결국 독이 될 뿐이다. 이번에도 시청자들의 질타는 거기에서 시작됐다.